수직낙하. 딱 봐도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수직낙하. 어우씨. 안녕하세요, 남궁상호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 동작에서 팔이 이런 식으로 수직낙하 운동을 하지 못하고 엎어치는 동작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레슨을 준비해봤어요. 다운스윙 때 팔이 이런 식으로 수직낙하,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죠? 팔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팔의 내회전, 이렇게 도는 동작이죠. 이렇게 도는 동작이 조화를 이뤄서 이런 식으로 릴리즈 동작이 되면서 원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론상으로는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막상 볼을 치면 안 되는 분들은 먼저 백스윙 동작에서 샤프트의 기울기를 체크해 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샤프트의 기울기가 살짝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이 동작이 이렇게 지나치게 일자로 이렇게 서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다운스윙 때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샤프트가 이런 식으로 똑바로 섰어요. 다운스윙 때 수직 낙하를 하게 되면 클럽은 이쪽을 찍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럼 본능적으로 오른쪽을 찍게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땅 찍을 것 같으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엎어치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볼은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걸 또 보상하려고 또 이런 식으로 당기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에러가 복합적으로 생긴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많이 아프다. 물론 프로 선수들 중에서도 백스윙 동작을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프로들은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다운스윙 때 샤프트가 이런 식으로 기울여서 정상적인 궤도권 안으로 들어와서 볼을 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초급 골퍼분들은 다운스윙 때 이런 식으로 수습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샤프트의 기울기가 이렇게 서져 있으면 엎어치는 동작과 팔이 당기는 동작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상적인 스윙을 할 때 어떤 동작이 되는지 한번 보실게요. 샤프트가 살짝 기울었죠? 이 상태로 수직 낙하, 떨어진 상태에서 회전. 이렇게 되면 클럽이 수직으로 떨어진데도 불구하고 클럽 헤드가 볼에 옆에서 이렇게 가격을 할 수 있는 접근 각도로 변할 수 있다는 거죠. 수직 낙하로 내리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샤프트를 정상적으로 기울여 줘야 된다. 이걸 먼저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엔 연습을 해 주셔야 되죠. 어떤 연습? 팔이 돌아가는 타이밍적인 부분을 이런 식으로 훈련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너무 많이 팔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내회전을 하게 되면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역시 또 이상한 동작이 나오게 되겠죠? 비율적인 부분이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정상적인 릴리즈 동작과 함께 올바로 된 스윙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샤프트를 이런 식으로 세워서 수직 낙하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직접 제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 낙하. 딱 봐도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수직 낙하. 어우씨. 지금 보셨지만 이런 식으로 제가 팔을 당겨서 수습을 했어요. 지금 목에 통증이 오기 시작하는데 이 동작으로 볼을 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동작 계속 하시면 병원비로 집 한 채 날릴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샤프트를 정상적으로 살짝 기울여서 수직낙하. 오늘 다운스윙 수직낙하 동작에서 알아봤어요. 샤프트를 이런 식으로 똑바로 세우는 동작이 아니라 살짝 비스듬하게 기울여 놓고 수직낙하. 그렇게 해야 팔이 돌아가는 릴리즈 포인트가 만들어진다. 꼭 기억하시고 정확하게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